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채꽃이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막 유채꽃 축제가 저 제주도 쪽에서 올라와서 막 곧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만 아직까지 유채꽃 축제가 열리고 있다. 한강 서래섬의 유채꽃 축제, 이름이 재밌습니다. 유채찬란이다. 네, 유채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왜 유채라고 했느냐? 네, 기름 유자를 보면 좀 알 것 같습니다. 기름유가 들어가고 채는 나물채다. 그렇죠? 기름유는 삼수변의 발음이 여기서 왔다. 말미암을유다. 그렇죠? 나물채는 나물은 풀이다. 네, 풀초의 켈채다. 그렇죠? 켈채. 손톱조가 있고 나무목이 있습니다. 나무에서 손으로 뭘 나무를 따는 그런 것이다. 그래서 나물채. 유채는 국어사전을 보니 배추와 양배추, 야생종의 배추와 양배추의 자연교잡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빨갛게 이렇게 표시했는데 뒤에 관련된 것이 나옵니다. 이 자연교잡종이다 하는 것 잠깐 기억을 해 주시고요. 노란색 꽃이 피고 종자는 기름으로 많이 쓰인다. 그래서 기름유가 들어갔을 것이다 추측이 됩니다. 4월에 노란 꽃이 피고 열매는 원기둥 모양의 각과를 맺으며 씨는 작고 금은 갈색이다. 잎과 줄기는 먹고 종자로는 기름을 짠다. 한중일 등지에 분포된다. 순 우리말로는 평지라고 한다. 평지가 무슨 뜻인가 제가 찾아봤는데 못 찾았습니다. 어쨌든 평지라고 한다. 자, 그리고 유채 또는 유채꽃 또는 유채씨, 이것을 영어로는 이렇게 rape라고 한다. 예. 그래서 이 낱말은 상당히 조금 별로 좋지 않은 이름이다. 꽃 이름에 더욱 그렇다. 그렇죠? 막 글자 그 뜻 그대로는 강간이다. 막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rapeseed 막 이렇게도 쓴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여기에서 나온 기름은 이렇게 이 낱말을 잘 쓰지 않고 유채 기름은 카놀라유라고 많이 하는 모양입니다. 카놀라의 이것은 CAN은 Canadian이다. 그리고 오일의 O와 low의 L과 acid의 A를 합쳐서 카놀라, 이렇게 캐나다 유채학회에서 만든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놀라유는 우리가 뭐 가끔 접할 수 있습니다만 그것이 유채 기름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저산성 캐나다산 오일이다 이런 뜻으로 되어 있다. 앞에서 제가 유채는 자연교잡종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배추와 양배추의 자연교잡종인데 이것을 누가 밝혔느냐 하면 우장춘 박사가 밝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밝혔을 때 당시 생물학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네. 그래서 유채를 통해서 종의 합성과 종 간의 잡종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다. 종과 종 간의 어떤 잡종이 가능하다는 것을 우장춘 박사가 유채가 자연교잡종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제가 자료를 보니 1962년부터 유료작물이다.
기름 재료, 그렇죠? 기름 재료의 작물로서 본격적으로 많이 재배를 했다. 이렇게 되죠. 물론 유채꽃에서 또 막 꿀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글자와 관련된 낱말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기름 유자는 뭐 일부이긴 합니다만 상당히 많습니다. 간유다, 간유. 생선의 간에서 뽑아낸 기름이다. 그렇죠. 간유. 라유다. 라유는 이렇게 고추기름이다. 아주 라는 신랄하다. 매운 기름, 고추기름을 얘기한다. 경유다. 이것은 고래에서 뽑아낸 기름이다. 경유다. 채종유다. 채종유, 이것이 이제 어떤 배추 씨라든지 어떤 채소의 씨에서 뽑아낸 기름을 채종유라고 한다. 결국 유채기름도 채종유의 하나다. 이렇게 되죠. 경유다, 중유다 할 때 가벼운 경자, 무거운 중자. 그렇죠. 등유다 할 때는 이제 등불, 등이다. 정유다, 정유사 할 때는 기름을 정제한다는 뜻이죠. 휘발유다, 네, 휘발하는, 휘발성의 휘발유다. 네. 그리고 향유다. 네, 향유는 향기가 나는 그런 기름을 얘기한다. 윤활유다. 네. 유과다, 유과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과자다. 이런 되겠죠. 유부다, 유부. 그렇죠. 두부, 두부와 관련해서 기름에 튀긴 어떤 두부와 관련된 것이다. 유성이다. 유성, 수성, 페인트 할 때, 그렇죠. 유성이다, 수성이다. 유인물이다. 유인물. 예전에 등사로 이렇게 등사물을 만들어낼 때 그거 다 기름이 들어갔다. 그래서 유인물 할 때는 이 기름 유자를 쓴다. 유조선이다. 그렇죠. 유조. 그리고 유채화다. 수채화 반대가 이제 유채화가 된다. 막 기름 유자 들어가는 것을 상당히 많이 쓴다. 자, 이것이 이제 말미암을 유가 기준이 됐죠. 기름 유자에 자유다, 이유다, 막 여러 가지 많이 쓰죠. 여기에, 네, 여기 분별할 변자를 쓰면 윤을 뜻한다. 반짝반짝 윤 나는 것. 그리고 이것을 유약윤이라고도 한다. 유약이다. 그렇죠? 자기를 만들 때 초벌구이를 하고 유약, 잿물 같은 데 넣어서 이렇게 다시 굽죠. 왜 그러냐면 윤이 난다. 반짝반짝 윤이 난다. 그것이 유약이다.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나무목이 들어가면 유자나무다. 유자. 위에 집면자가 들어가면 집주다. 우주할 때. 네. 그리고 실사가 들어가면 명주주다. 명주. 제방변 손이 들어가면 뽑을 추다. 추출한다. 그렇죠? 추상화다. 추상화. 예. 또 어떤 특징적인 사항을 뽑아낸 것이 추상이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위에 대죽을 얹으면 피리적이다. 기적을 울린다. 또 경적이다 할 때 이런 것을 할 때 이제 말미암을 유자가 들어가는 중요한 글자다.
나물채는 예, 채소, 그렇죠. 채소, 또 야채 할 때 쓰죠. 채식을 한다. 잡채다 할 때 나물채를 쓴다. 예, 나물채에서 위에 풀초를 없애버리면 이것이 풍채를 얘기한다. 풍채채. 그렇죠. 이것도 캔다는 뜻이에요. 캘채와 같은 뜻인데 풍채로도 쓰인다. 풍채가 좋다 할 때, 저 사람 풍채가 좋다 할 때 이렇게 쓴다. 또 갈채, 박수갈채 할 때도 이걸 이렇게 쓴다. 제방비를 넣으면 캔다는 또 뜻이에요. 채혈, 예, 피를 뽑는 것을 채혈이다 한다. 물론 채굴이다. 채굴 할 때도 쓰죠. 채용한다. 그리고 트럭삼을 넣으면 무늬채다. 무늬채, 색채, 광채 할 때 쓰는 것이다. 오늘 유채, 네, 유채 한중일 같은 한자로 쓰고 있다. 네, 이제 유채꽃이 이제 화려한 유채꽃이 이제 곧 이제 올해 유채는 마감을 하는 그런 시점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